안녕하세요. 서울게임 아카데미 박문수 강사입니다. 언리얼 엔진은 이전부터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렇듯이 게임업계에서 많이 사용되는 엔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런 언리얼 엔진을 어떻게 다루고 엔진을 통해 어떻게 게임을 제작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총 4개의 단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1단원에서는 blueprint를 이용해 가벼운 액션 게임을 제작해 봄으로써 blueprint의 사용 방법과 엔진의 기본 기능 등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2단원에서는 blueprint로 구현된 것을 blueprint를 넘어 C++로 옮겨보면서 C++과 blueprint 관계에 대해서 이해해 봅니다. 그리고 언리얼 엔진을 더 깊게 다루기 위한 언리얼의 C++에 대해서 공부해 볼 것입니다. 마지막 3단원과 4단원에서는 엔진의 각종 기능을 살펴보면서 시네마틱 모드를 통한 연출의 방법과 출입문 구현을 통한 트리거 이해, 근접 아이템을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임의 인공지능 구현을 위해 actor 감지와 behavior tree를 이용한 행동 처리 등을 구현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엔진을 두루 살펴보고 각종 기능에 대해 예제로 하나씩 구현을 해보면서 어떻게 게임이 제작되는가, 그리고 게임의 각종 요소는 어떻게 구현되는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임을 제작하기 위한 공부를 진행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 강의에서 했던 공부를 활용하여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만의 게임을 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